우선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한 분씩 오셔서 5, 8, 한쪽 다리로 몸을 이행해서 앞으로 옮기는 행위가 달리기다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최근 저희 채널이 3주년을 지났습니다. 이렇게 3년 이상 채널이 유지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덕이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다른 무엇도 아니고 이제 시청자분들께 어떻게 하면 뭐라도 더 해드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항상 하곤 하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이벤트나 이런 것들을 많이 진행했지만 결국은 저를 봐주시는 분들이 많고 저와 함께 무언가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합동런, 합동행사 이런 게 채널 지금 자체적으로 이미 꽤 하긴 했었는데 지금 긴 텀을 가지고 못했던 와중에 드디어 6차 정기 합동 훈련을 하게 되어 이렇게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자리 빛내주시기 위해 시청자분들 20분이 와주셨으니까 그분들과 즐겁고 알차게 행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본격적으로 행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채널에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정기 행사가 6차째입니다. <laughs> 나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제가 지금 3년 이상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가장 큰 도움 그리고 원인, 근간이 되는 것이 여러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떤 식으로든 도움과 유익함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와주신 분들께 우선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아까 사족을 거의 10분 동안 한 오늘은 스트레칭과 그리고 스트레칭 정도는 이제 아마 여기 오신 분들은 진짜 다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보강운동까지 좀 챙기지 않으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이 성장에 브레이크가 덜 걸리고 매끄럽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보강운동이기 때문에 그거를 간단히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알려드리는 걸 오늘 메인으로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따 러닝은 여기가 여의도 공원 뛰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딱 한 바퀴가 2.5km입니다. 그래서 두 바퀴를 뛸 텐데 그냥 뛰는 건 아니고 그 딱 뛰기 직전에 좀 재밌는 룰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이제 짧게 짧게라도 이 사람 뭐 다시는 안 본다 하더라도 그래도 오늘 이제 함께하는 분들끼리 짧게 인사 한 번씩 하도록 할 텐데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런기입니다.
오.
러닝 합동하는 박승진입니다. 오늘 보강운동 잘 배워보겠습니까? 저는 서울 사당동에서 왔고요. 46살입니다. 저는 남포에서 왔고요. 안녕하세요. 분당에서 온 김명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48살 이렇게 또 오늘 좋은
오늘 행사를 위해서 웨이브웨어 측에서 카프 슬리브와 웜업 크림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게 뭐 추첨식도 아니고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이렇게 제공해 주신 게 아니라 전에 단순히 제공을 해주신다라고 해주셔서 저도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나 감사하게 다 제공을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저 이렇게 이 챙겨온 물품 너무 무거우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laughs> 가져가 주십시오. 한 분씩 오셔서 자기 사이즈 기억하시죠? 거기에 댓글에 달아주신 걸로 가져가셔야 돼요. 네, 음료 가져가 주시고, 음료 네 아무거나 가져가십시오. 아, 이거 크림도 가져가십시오. 크림도 하나씩입니다. 예. <laughs> 아, 되게 꼼꼼하시는군요. 자, 보시면 여기 브랜드 로고가 정면이고요. 여기 뒤쪽 이 테이핑이 저희의 근육을 잡아준다. 아, 이게 브랜드의 핵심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카프 슬리브랑은 다르게 뭔가 좀 착용감이 살짝 좀 다른 게 있는 것 같긴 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트레칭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리고 시연을 하고 따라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께서 이미 스트레칭은 이것저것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각은 하지만, 스트레칭에 대해서 이론적인 것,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스트레칭에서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따라서 스트레칭 능률과 효과가 분명히 좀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트레칭이라고 하면 대부분 하체만을 생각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그렇게만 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이 견갑을 좀 풀어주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막 거창하게 해서는 막 이렇게 막 스트레칭 하시는 그런 것도 있어요. 시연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수직과 좌우로 하게 됩니다. 수직은 보시면은 양쪽 팔을 교차를 하면서 뒤로 튕겨주는 겁니다. 수직으로. 이 견갑에 지금 상하, 승모와 하부 견갑을 좀 활성화를 시키고 풀어주는 거거든요. 처음부터 막 이게 아니라 좀 유하게 가다가 통, 통 힘을 줘야 되는 포인트를 잡아서 일곱, 여덟. 좀 연속성을 좀 붙이세요. 이렇게 쭉, 쭉. 골반부터 여기까지는 유지를 하고, 팔 견갑, 삼각근 이 부분만 돌려준다. 러닝에 있어서 제가 가장 집중해서 풀어주는 건 뭐 지금 상체 풀어주고 했지만 결국은 이 하체인데, 이 하체 중에서도 고관절, 골반과 정면 장요근, 둔근, 햄스트링 이런 복합적인 근육이 결국 얘가 제일, 저희가 런닝하면 얘가 제일 많이 움직이고 자극을 받고 그러게 되거든요. 이 장경인데 정말 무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은 이렇게 스트레칭과 보강 운동이라 생각하는데, 제가 가장 이제 디폴트 되는 스트레칭은 레그 스윙을 우선 가장 진짜 막 6분대 조깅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조깅 페이스가 7분대 분들이라고 한다라면 7분대를 한다 하고 하더라도 저는 귀찮지만 진짜 레그 스윙은 꼭 하는 게 레그 스윙이거든요. 이것도 흔드는 거긴 하지만 좀 저희는 차주는 느낌에 차주는 느낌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준비 시작! 오, 와, 되게 잘하신다. 뭐야. <laughs> 좋아요. 반대 다리 해야겠죠. 한쪽 다리만 하면 안 되겠죠? 있으시면 제가 봐드릴게요. 여기 좀 더 과감하게. 좋아요. 쭉 내려주시고 중심 잡으시고. <laughs> 사실 뭐 여러 가지 보강훈련과 스트레칭이 있지만 제가 요즘 제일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는 외발입니다. 외발. 외발. 무슨 소리냐? 런닝이라는 거, 달리기라는 행위가 결국은 한쪽 발로 몸통을 계속 지탱을 해야 되거든요. 달린다라는 행위가 정의가 그렇거든요. 예, 한쪽 다리가 떠 있는 상태로 한쪽 다리로 몸을 이행해서 앞으로 옮기는 행위가 달리기다 보니까 결국 저희가 이 한쪽 발로 몸을 지탱하는 것, 이 다리로 몸을 견인하는 것에 익숙해지고 강화가 되면 분명히 러닝에 도움이 되는데, 트랙 같은 데에서는 한 발로 좀 앞으로 뛰어서 가는 훈련을 좀 해주고요. 이걸 번갈아 가면서 미터로 해서 좀 수행을 해줍니다. 원초적이지만 결국 강화가 더 되는데, 대신 길지 않은 거리를 적당한 세트로 해주셔야지 부상이 안 와요. 이것만으로, 이거 하다가 부상이 오는 거면 억울하잖아요. 런지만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제 좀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싶다. 그럼 저는 split lunge jump라는 동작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쉽지 않아요. 점프라는 동작이 들어가고 다리를 크로스, 교차를 해야 되다 보니까 쉽지 않은데, 그냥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내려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가능하시고 스트레칭 풀이 넓다라고 하면 워킹 런지를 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런지라는 동작에 연속성이 있으면은 이 견인 과정 중에서 좀 더 발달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다리 바꿔서 총 10개 해볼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가는 걸 버텨야 돼요. 열. <laughs> 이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요쪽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가. 이 얘가 이렇게 말리지 않고, 말리면은 운동 수행 능력도 떨어지고 효율도 떨어지고 부상 위험도 온다. 얘가 이렇게 정렬이 되고 이렇게. 자, 해보실까요? 요쪽. 우와, 힘 잘 들어오신데요. 드릴이라는 건 결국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다리 움직임을 익숙하게 하는 건데, 스킵보다는 우선은 피치 훈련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피치를 전 진짜 요즘 그냥 생각나면 피치를 하고 있어요. 피치라는 게 어려운 동작이 아니거든요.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도 피치입니다. 숏 피치라고 하죠. 정말 다리를 거의 안 뛰듯이 바닥에서 뛰지 않는 느낌으로 할 정도로 해서 다리를 굴려주는 이 동작이 숏 피치인데요. 보면은 일반적인 제자리 뛰기랑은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제자리 뛰기는 다리가 뒤로 빠지죠. 뒤로 올라갈 거예요. 근데 피치는 앞으로 갑니다. 무릎이 살짝 이 화살표 느낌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가잖아요. 그죠? 이 느낌을 형상화하면서 상체 정렬하시고 팔치기 신경 쓰시면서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무릎을 45도 정도까지, 45도까지 올리면 요게 미드 피치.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여기서부터 사실 좀 힘이 <laughs> 점점 들어갈 거예요. 자, mid pitch. Mid pitch도 똑같아요. 뒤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무릎을 화살표 모양으로 만든다. 팔치기도 요런 어떤 동작에서도 계속 <laughs> 벌써 지치면 어떡해. <laughs> 아예 쉬엄쉬엄해요. 쉬엄쉬엄해. 할 수 있는 정도만 해서. 오, 좋아요, 좋아요. 제가 생각하는 드릴에서의 가장 기초, 이 통통 튀는 박자입니다. 이 통통통통, 이게 가장 기본이 돼요. 스킵 훈련이든 다른 동작을 진행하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발끝으로 발의 전족부, 앞꿈치라고 하죠. 그 부분으로 해주는 게 중요해요. 뒤꿈치가 계속 살살 떠 있고, 그리고 무릎이 곧게 이렇게, 이게 아니에요. 살짝 살짝. 제가 또 좋아하는 동작이거든요. 스트레이트 레그라고 해가지고 곧은 다리죠. 다리를 곧게 곧게 펴내는 건데, 보시다시피 발끝으로만 버티게 되고 적당히 탄성을 이용해서 튕겨져 나가는 거지 얘를 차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발바닥 끝으로 튕겨주면 자연스럽게 튕겨져 나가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당기는 거예요. 당기는 거. 이렇게 아래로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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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이 발끝을 당기면서 당기려고 하면은 조금 더 효과가 있고, 여기가 상체가 뒤로 눕거나 앞으로 너무 숙이거나 이러시면 안 되고 중립으로. 여기에서 이제 어려운 동작이 추가가 될 거예요. 제가 하는 거 자주 보셨겠지만 레그 사이클링이 여기에서 추가됩니다. 사이클링이 뭐냐? 다리를 이렇게 굴리는 느낌이 <laughs> 들어가게 되는데, 뒤꿈치로 엉덩이를 감아서 차주는 느낌으로 중간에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감아서 찬다. 부트 킥은 제가 아까 사이클링 한 것처럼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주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했을 때 종아리 부위가 땅과 수평으로 올라가게 되죠. 요게 부트 킥입니다. 종아리가 땅과 수평으로 올라가는 것. 요게 부트 킥이기 때문에 사실 해보면 진짜 힘들어요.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게 되는데 높게 들어 올려야 되다 보니까. 자, Q&A 시간 할 텐데, 자, 우선 먼저 물어보고 싶으신 분 아무나. 네. 그것에 대해서 운동 방향도 달라지고, 자, 여기 두 바퀴를 돌 겁니다. 근데 1km는 이제 웜업으로 저희가 다 같이 달릴 거예요. 뭐 6분 30초 페이스면 다 같이 달리실 수 있죠. 그거보다 느리신 분 뭐 있으세요? 6분 30초 힘드신 분, 못 달리신 분 없죠? 1km 6분 30초를 달려서 그 후부터 인디언 러닝을 시작할 겁니다. 인디언 러닝이 뭐냐? 저희가 일렬로 달리는데 맨 뒷사람은 자기가 맨 뒷사람이 됐다라고 하면 바로 맨 앞으로 달려나가야 돼요. 그러면 또 뒷사람이 생기겠죠? 그럼 뒷사람은 또 맨 앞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그걸 무한히 반복해서 원래대로라면은 <laughs> 뭐 목표 달성까지나 아니면은 다 사람들이 나가 떨어질 때까지 하는 건데, 저희는 말씀드린 대로 두 바퀴 5km만 할 거니까 1km warm-up 후에 5km 인디언 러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6분이니까 사실 준비 운동 다 된 거잖아요. 지금 50분에 출발할 테니까 급수하시고 준비하십시오. 자, 우선 다들 워치 세팅 하셔야죠. <laughs> 워치 세팅 하시고, 1km warm-up하고 5km 인디언 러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출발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좋습니다. 출발! 근데 다들 저희 의상들이 다 칙칙하네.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100m 후면 인디언 러닝을 시작합니다. 100m 후면은 일렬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지금 무도런이 내일 열립니다. 자, 맨 뒷분 출발 도착하면, 자, <laughs> 힘내, 힘내. <laughs> 자, 맨 뒷분 출발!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직까지 너무 할만해. 좋아, 좋아. 따라잡아! <laughs> 자, 맨 뒷분 출발! <laughs> 아, 왜 하필 다 여성분들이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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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맨 뒷분 출발! 좋아, 좋아, 좋아. 예, 내 차례가 다가오고 있어요. 자, 맨 뒷분 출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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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순식간에 끝났어. 맨 뒷분 출발! 오, 여기서 질 수 없다, 여기서 질 수 없다. 출발! 포기하시는 분들은 저희 거기 가면 돼요. 집결지에. 출발! <laughs> 자, 이제 one cycle 돌았습니다. 자, 출발! <laughs> 아, 너무 잘 뛰신다, 역시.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출발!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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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4회전, 4회전. 강력하다, 강력해. 출발! 보여줘요, 엄마!
아, 출발! 이씨, 힘들어. 출발! <laughs> 출발! 자, 이제 인디언 러닝 4km 지점 6회전 시작합니다. 출발! 야, 6회전. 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laughs> 자, 포기할 수 없어. 출발! 포기 못해, 포기 못해. 다 왔잖아요. 1km 남았잖아. <laughs> 출발!
화이팅!
네, 네, 가시죠. 자, 400m 남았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스프린트 합시다. 하나, 둘, 셋, 가자! 질러! 200m! 100m! 100m, 100m! 채워, 채워, 채워. 됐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다. <laughs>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자, 오! <laughs> 오! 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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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재밌었네. 재밌지 않나요? 재밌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